숲속에서 하이킹을 하던 한 남성이 추운 날씨에 힘겹게 울부짖는 아기 퓨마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연민을 느낀 그는 아기 퓨마를 동물병원으로 데려가 철저한 건강검진을 실시했습니다. 병원에서 수의사는 아기 퓨마에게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기 위해 특수 분유를 정성스럽게 손으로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아기가 건강해졌다는 것을 확인한 남자는 아기 퓨마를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아기 퓨마는 금세 잠이 들었고 새 집에서 편안함을 찾았어요. 퓨마를 편안하게 해주기로 결심한 남자는 퓨마와 함께 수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는 퓨마와 함께 놀면서 점차 신뢰와 우정을 쌓아 나갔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아기 퓨마는 남자의 친절과 보살핌의 증거인 장엄한 동물로 성장했습니다. 퓨마는 어른이 되었지만 남자는 퓨마가 한때 사랑을 필요로 하는 힘없는 아기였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죠. 그는 퓨마가 뛰어놀 수 있도록 넓은 잔디밭을 만들어주기도 했죠. 모든 활동이 끝난 후에도 퓨마는 남자가 시간을 내어 털을 빗겨줄 때면 항상 신이 났고 남자의 관심과